도리의 일기장 동그라미천 부분을 읽겠습니까? 얍! 왜 해골에게 친구가 필요할까? 뼈에겐 사무치게 외로워서 나무 페이지 비슷한 아이고 사장님, 하하하. 아이고 사장님, 하하하하. 워터 소시지. 양말 수납장이다. 아니 뭐 갑자기 변태래요, 밑도 끝도 없이. 어, 노란 꽃이다. 아니야, 노란 꽃 있잖아. 노란 책, 아이씨. 노란 꽃 좀 봅시다. 그거 못 보게 하네 강제로. 수리 중인 방. 오, 이게 워터 소시지로군. 워터 소시지라고? 어? 이게 거울도 있잖아. 허. 재민이가 즐기기 딱 좋구만. 부러진 크레용이 있다. 수리 중인 방. 예. 빰빠밤밤 빰빰밤. 이 책들은 다 줬다. 여러 번 읽은 것 같다. 어? 아이씨 깜짝이야. 아, 왜요? 아, 내 맘대로 집 쏘다니지도 못하게 함? 이거 뭐야? 물 안 줘서 마른 거야? 좀 관리 좀 제대로 하지. 그 역사책이다. 아무 페이지나 펴보았다. 인간에게 어택받고 결계에 가두친 우리는 땅속 깊은 곳에 생매장되었다. 이곳이 우리의 새 집이었다. 우리는 이곳을 집이라 이름을 붙이고 왕은 위대했으나 이름 짓는 것은 졸라 형편이 없었다. 아, 그렇군요. 손을 넣어도 될 것 같다. 손을 넣어볼까? 왜 손을 넣는다는 선택지가 없죠? 아, 정말 기쁘단다. 너가 보고 싶으면 아끼는 책들도 많이 있고, 아, 벌레 잡에도 널 교육한 계획도 짜놨단다. 조금 놀랄지도 모르겠지만 항상 선생님이 되고 싶었단다. 아, 사실 꽤 놀랄만한 이야기는 아니었구만. 너 이래서, 아, 나는 여기서 산다고 한 이야기 없었는데 나 집에 가는 방법 좀 알려주시오. 이제 여기가 네 집이란다. 내가 꼭, 아니 내가 떨어진 구멍으로 다시 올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뭐 그게 뭐 한쪽으로밖에 통과를 못해? 아, 나가는 법 좀 알려주시오. 달팽이에 대한 얘기 하지 말아요. 달팽이 먹었던 기억 생각나니까. 달팽이 요리.
진짜 내 입맛엔 정말 안 맞는 그거였어. 어떤 이유에서 냉장고에 유명 브랜드의 초코바가 있다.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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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브 대신 화염. 스토브가 그럼 왜 있는 겁니까? 그거? 아주머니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지만 나한테 그 마법 좀 가르쳐 주쇼. 세이브 한번 하고. 의지가 충만해진다. 의지 좋지. 초록색은 의지의 힘. <clears throat> 아까 그 저기요. 저기 근데 그 뭐지? 그 아주머니 숨어하고 있는 게 하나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문을 부수면은 뚫리잖아요. 문을 막아야지 문을 왜 부셔요? 못 나가게 하려면은. 모두 같은 운명을 맞이하지. 보고 보고 또 왔어. 그럼 내가 첫 번째 아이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예. 나한테 뻥카 치셨네요. 아수고가 너를 죽일 거야. 너를 지키려고 하는 것뿐이란다. 예. 막으려고 하지 마렴. 마지막 경고란다. 아니, 내가 떨어졌던 구멍으로 그 다시 올려주는 게 그렇게 힘듭니까? 살아남았다. 아씨, 나는 내 얘기를 하나도. 행동. 약점을 80, 디펜스 80. 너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
게 아니라 발음이 잘못된 거
아니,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스토리의 번역이 잘못된 거라고요? 아니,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나를 잘 알고 있대? 아니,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요? 아이씨. 마땅한 이야기거리 생각해. 안 돼. 아이고. 이걸 어떡하지? 어? 어? 예. 알아서 피해주잖아. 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에? 저기요. 튀자.
아, 튀는 거 하면은, 아, 튀는 거 하면은, 야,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80, 80. 디펜스 80, 80. 얍. 헛, 헛. 대화하자. 야, 말 좀 합시다, 야. 죽창! 마음은 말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죽창! 말로 해서는 안 될 것 같군요. 아즈마이, 길 좀 내어주쇼. 잼민이. 처음부터 이럴 거 그냥 도망치는 거 선택하지 말고. 도리는 너를 바라보아. 아니, 필요 없어. 근데 이거 가운데 이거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이거? 아까부터 공격이 비슷비슷한데? 66, 뭐 크리티컬이야? 아니, 나를 맞추든지 뭐든지 해야지. 나 기절시키려면 적어도 그냥 298? 내 생각보다 강하구나. 아니, 저 공격 안 하셨잖아요. 아스고에게 영혼을 빼앗기지 마렴. 그자의 계획이 성공해선 안 돼. 착하게 살아야 한다. 알겠지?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요? 에? 죽었네? 아니, 죽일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뭐 죽은 거 어쩌겠어. <clears throat> 아니, 갑자기 분위기 갑분싸 돼버렸잖아. 띠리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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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 아니, 갑자기 죽어버릴 줄 몰랐어. 갑자기 데미지가 몇백 들 줄 몰랐다고. 계속 80 몇 뜨디, 아니 뭐지, 50 몇 해가지고. <clears throat> 참 멍청하기도 해라. 히히히. 아이, 꺼지쇼. 뻥친 게 아니라 그건 원래 번역 문장이 뭐죠? 그걸 알았으면 좋겠는데 뭐 그럴 수는 없으니까 뭐. 원래는 영문판으로 했어야 될 텐데. 아니 그렇게 피가 많이 남았는데 그 한 대 때려도 죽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지. 뭐 그러냐? 우구우 딸깍. 공포게임 분위기 나는데? 이 게임 공포게임은 아니라고 그러지 않았나? 뭐요?
이대로 진행하실 건가요?
아이 뭐 이미 죽어버린 거 어떡해요? 뭐 내가 뭐 아니 그렇게 죽어버릴 줄 몰랐지. 근데 새로운 친구와 사귀는 법을 모르는 건 안가? 돌아서서 나와 악수를 해. 하이. 뼈다귀 센지 원래 인간을 감시해야 되는데 그런데 그냥 누구 잡는 일 딱히 신경 안 써서. 파피루스는 그 종이잖아 그거야. 이 대문같이 생긴 걸 지나가나 봐. 그냥 지나가면 돼. 동생이 좀 넓게 만져 그냥 지나갈 수 있어. 아 그래? 알맞게 생긴 등불 뒤로 숨어. 리얼 딱 맞네. 8일 다는데 아직도 형은 퍼즐을 안 손봤잖아. 조서 밖으로 놀러다니고 있고 뭐하고 있는 거야? 등불을 보고 있어서 정말 멋지다고. 너도 볼래? 아니 그럴 시간 없어. 그 등불 뒤에 제가 숨어 있습니다만. 파피루스님은 내가 당연히 응답 받아야 모든 걸 받을 것이니라. 존경, 인정, 드디어 왕실그님에게 될 친구 견주실래요? 하고 물어보겠지. 이 등불이 도움될 것 같은데. 야, 진정해. 오늘은 뭐 뼈 빠지게 이러다고 뼈 빠지게. 얘네들 여기서 나오는 농담은 다 이상한 게 더럽게 재미가 없네. <clears throat> 아, 왜 나 그치 위대한 사람의 사람들의 시선을 엄청 끌고 노력을 엄청 노력하는 것 같네. 뼛속까지 말이야. 그 농장 한 번만 더. 아, 좀 더 뼈를 깎는 노력을 하도록 해. 네. 그렇다네. 해. 이제 나와도 돼. 오케이. 다시 돌아올 수도 있어. 그렇게 된다면 참 재밌는 농담을 더 듣고 있어야 될 거야. 아, 파밍 못하나? 파밍. 감시탑이라고? 이게 어딜 봐서 감시탑이야? 뭐 파밍할 거 없나? Farming, farming, farming. 게임은 역시 파밍이죠. 아까는 똑같이 생겼었는데 이제 보니까 똑같이 생기진 않았어. 아, 뭔데? 녀석은 위험하지 않아. 그러려고 한마디 했던 말이야. 그럼 고마워. 먼저 가 있을게. 그래. 에이, 저 방귀 어쩌고 한 놈한테 저거를 들었는데 말이야. 어? 돌아 걱정 안 해서 상대가 사랑하는 이가 울림. 얍. 튼튼한 장갑이다. 물품, 튼튼한 장갑. 사용. 스탯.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버터님. 예. 갑옷 반창고, 튼튼한 무기 튼튼한 장갑. 아, 그렇구만. 난 지금 튼튼한 장갑을 장비하고 있어. 에, 좋아.
연다.
막대기보다는 스노우 드레이크가 날라왔다고? 전혀 드레이크처럼 생기지 않았어. 살펴보자.
Face with tears of joy, face with tears of joy.
어택 17, 디펜스 7. 꼬마 코베디언은 계속 관종을 사로잡으려고 싸우고 있다. 그 농담 좀 그만하세요. 튈래요 나는. 낚싯대다. 얍. 이게 내 번호야. 너는 전화하지 않기로 했다. 잠깐만. 번호, 낚싯대 번호를 해놨다고? 토리엘의 전화. 아무도 안 받겠죠.
레벨 5까지 올랐네.
죽었으니까.
뿜빠 뿜빠 뿜빠. 아, 쟤. 아, 그만해! 저거 인간이잖아! 어떻게 알아보는 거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면서. 근데 저건 그냥 돌 같은데? 아, 야, 돌 앞에 있는 저게 뭘까? 저거. 맞아, 세상에! 드디어 찾았어, 이날. Famous, famous. 파피루스님께서, 종이님께서, 그리고, 그 다음 모르겠네. 어쨌든 더블 다시 오너라. 헤헤헤헤. 땀 빼지 말라고 꼬맹, 눈구멍으로 지켜보고 있다고? 눈구멍에 아무것도 없습니까? 뭐야 이거? 아이스캡이 뽐내러 왔다. 튀자. 가는 길을 막지 말라. 아, 예, 정말 멋진 감시탑이네요. 네, 예. 절대 움직이지 마. 인간이라면 다시는 움직이지 않게끔 만들어줘야겠군. 뭐야, 살려주기밖에 없다고? 어머, 씨. 도구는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한 것 같다. 한마디로 등신. 한마디로 예. 빰빰빰. 움직이지 않으면 간식이 좀 필요하겠구만. 저기요. Hello there. 저기요. 저기요. 움직이는 것만 볼 수 있으신 분. 저기요. 나와보셔. 나와봐. 어서 나와봐. 야, 네가 고개를 움직이면 되잖아. 인정? 네가 고개를 움직이면 움직이는 물체처럼 보일 테니까 보이는 거 아니야? 눈깔 돌리는 거 보소. 이제 아무 말도 안 하네. 에이. 개껌을 피우고 있었다고? 개껌을 피우는 거야 여기서는? 예, 개껌은 건강에 안 좋습니다 여러분. 파란색 공격을 보게 되면 움직이지 않으면 다치지 않을까. 아, 예.
아, 예. 파란 표지판을 생각해. 아, 예. 야야야야. 그래. 이거 쭉 미끄러지는 발판. 발판이 쭉 미끄러지는 거는 예로부터 북쪽 얼음, 서쪽 얼음, 남쪽 얼음, 동쪽 스러운디 마을, 그리고 얼음. 그럼 북쪽으로 먼저 가봐야겠구만. 내 조각을 떼어다 저 멀리 가다 줘도. 그래! 눈사람 조각을 얻었다. 잉. 근데 이거 좀 가져간다고 네가 가는 게 아니잖아. 네 몸 조각이래 가져. 또 핑계야 핑계. 너를 막기 위해서 퍼즐을 준비했다. 아, 예. 전기 미로다. 이 미로의 벽을 건들 때마다 공이 널 찌릿찌릿하게 만들어줄 거야. 나중에 내가 조명 느끼는 이 벽 발톱 때만큼 하다 말이야. 좀 인간이 공을 들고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아, 그렇군. 으아! 으아! 반칙을 못 쓰게 한다 이거지? 근데 네가 길을 다 보여줘 버렸는데? 너 등신하냐 이거? 너무 쉽게 풀었어. 하지만 다음 퍼즐이 쉽지 않을 거다. 으아. 쟤 뭐야? 네 동생 좀 모질한 거 아니야? 코스튬 파티를 위해 만들었다는 거야? 아. 전투육체라고 부르면서. 아, 그래, 어썸하다야. 에이 아저씨, 추운데 차가운 걸 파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얍. 얍. 다음에 봅시다. 어? 오, 예. 아, 눈 튀김 어때? 겨우. 그래. 야, 싫어. 요 구멍은 뭐지? 떨어져 봐야지. 아, 와우, 우와, 그건 구멍이야. 나도 알아. 눈뭉치 같아 보인다. 사실은 눈 신면체이다.
위쪽을 먼저 가봐야겠구만. 냄새를 보이는 위험한 단계, 눈에는 노란색 단계가 될 수 있음. 강아지 파란색 단계, 여기저기 나감 이상한 냄새 초록색 단계, 어떻게든 파괴할 것. 남편, 아내. 아, 예, 이게 그 걔네들 집이구나. 그 뭐 C4 같은 거 없나 나? 눈더미 안에는 카메라가 숨겨져 있다고? 아니, 카메라를 어떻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사실 개꿀잼 몰카 아님? 아예 쳐다보지도 않잖아. 어이쿠, 아무래도 십자말풀이를 다른 걸 가져올 걸 그랬다. 십자말풀이? <clears throat> 엄마 뼈다귀들이 그래, 십자말풀이. 아, 별자리를 풀려고 했다고? 몬스터 퀴즈 단어 찾기. 아, 예, 뭐 이거 아무것도 못하지 이거. 쥐가 언젠간 스파게티를 데울 방법을 찾을 걸 알고 있기에 너의 의지가 충만해진다. 스파게티. 먹느라 너무 바빠서 내가 앞으로 나가 있는 것도 알지 못하겠지. 파피루스. 찍찍 찍찍, 쥐야 나와봐. 나와봐. 아, 냉동 스파게티 한 그릇이다. 너무 차가워서 테이블에 붙어버렸다. 결국 못 먹잖아. 모든 버튼이 스파게티이다. 주의 개 신혼집. 개 신혼집? 레서도그가 나타났다. 어, 레서도그? 어, 이거 쓰다듬기 졸라 많잖아. 오오오! 아씨. 레서도그 쓰다듬기.
레서도그를 흥분시켰다. 쓰다듬기. 길어지잖아. 좋아. 멍멍이를 쓰다듬으면 된다는 사실 알아냈습니다. 와씨, 아 진짜 저거. 짚고 있다. 레서도그 쓰다듬기. 그래, 레서도그 쓰다듬기. 피하는 법 알았어 이제. 저기 흥분되는 거임? 어느 날 흥부가 <laughs> 아니야, 이거 안 할래. <laughs> 내가 아무래도 흥분올브 그건 아닌 것 같아. 개를 쓰다듬으면 뛰어올라야 한다. 아니 머리를 쓰다듬을 필요는 없잖아. 멈출 기색이 없다. 구름까지 닿았다. 구름이 원래 그렇게 낮게 있어? 근데 여기 지하라면서 왜 구름이 있어?
꼬리가 점점
꼬리 장난 아니게 빨라지는데? 헤헤. 레서도그를 쓰다듬었다. 야! 어디까지 길어지나 한번 보자. 좋아, 어디까지 길어지나 한번 보자고. 야, 근데 목이 이렇게까지 길어지는 기린 아니냐? 이거 한 마리 키우고 싶다, 이거. 이렇게 보니까 칼도 방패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약간 우리 집 개 얼굴 좀 닮은 것 같은데? 어쩌면 나에게 문제가 있는 걸지도? 아니, 뭐 귀엽잖아. 약간 페릿 같은 느낌으로 몸이 길어지는 거. 아, 왜 나한테 문제가 있다고 그러는 거야? 귀엽잖아. 이 이상 안 길어져? 좀 더 길어지고 있어, 멍멍이가.
개에서 기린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어쩌면은 저는 새로운 발견해낸 걸 수도 있어요. 기린은 개과였다는 겁니다. 희대 개소리라고 불릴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살펴 좀 보자. 화강 아지아마로 만든 돌 단검을 들고 있다. 저기 내가 단검의 정의를 잘못 알고 있었나봐. 저게 단검이래.
제가 지금까지 단검의 정의를 잘못 알고 있었거든요. 예, 잘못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레서도그, 너의 노력을 높이 산다. 레서도그, 좋아, 끝까지 한번 가자. 땅에 처박혔잖아. 근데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이거 어디까지 길어져요 근데? 나 이거 궁금해. 레서 팬더? 레서 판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안 끝났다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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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더 길어져봐. 더욱 길어져봐. 더욱더 길어지는 것이야. 나는 너를. 인류는 이렇게까지 쓰다듬는 게 아니었으리라.
꼬리에 못
야, 저 정도면은 그 배 뒤에다가 꼬리 딱 내놓고 가도 이거 멍멍아 안녕 계속된다. 레서도그는 너의 선택에 의문을 품는다. <laughs> 그러게 그렇게 쓰다듬어질 때 왜 레서도그, 레서도그, 레서도그는 네가 닿을 수 없는 곳에 있다. 다른 개들이 가보지 못한 <laughs> 경지로 가. 그야 당연히 못 봤겠지. 정말로. 리얼리. 다른 경지를, 그래, 다른 경지를 보여줄게. 가고 있다고 하는 거잖아. 경지로 가고 있다는 건 아직 다른 개들이 가봤다는 거야. 끝이라고요? 이 이상 없어? 아, 아쉽네요. 너랑 헤어질 때가 된 것 같다. 끝이래.